자, 그 다음에 이거는 뭐다? 굳이 자동차 구조 원리를 하면서 이런 내용까지 알아야 될까 싶어요. <laughs> 자동차를 정비하시는 분이요, 어, 이 자동차의 배선, 배선 찾으려고 점검하려고 보니까 배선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한 가닥에 배선이 있는데 너무 많은 배선이 있어서 이 배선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몰라요. 이 배선들이 어떤 역할을 한다라고 회로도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회로도를 볼 때 필요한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일반 뭐 자동차 구조 모르겠어요. 일단 문제가 나왔으니까. 자, 배선을 어떻게 구분하자는 거야? 이런 배선 여러 개가 막 있는데 이 배선 중에 색깔과 굵기로 좀 구분을 해보자고요. 지침서에, 정비하기 위한 그 지침서의 도면을 보게 되면은 이 도면에 이런 기호가 나와 있어요. 숫자 뒤에 이제 영문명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일 앞에 있는 내용은 뭘 얘기한다? 배선 굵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숫자가 높은 걸수록 어떻게 돼요? 굵기가 굵겠죠. 그래서 굵고 어, 가는 것도 구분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G하고 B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뭘 나타낸다? 색깔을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 앞에 나와 있는 G는 뭐? 그린이라고 보시면 돼요. Green. G는 녹색을 나타내고 바탕색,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스펠링이 전체 배선 바탕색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녹색 바탕에 B는 블랙입니다. 블랙. 줄무늬가 뭐야? 흑색으로 들어가 있을 때, 아, 요 뚜끼에 이 녹색 바탕에 까만 줄무늬 배선, 아, 이 배선을 이야기하는구나. 여러 배선이 겹쳐 있을 때 그렇게 구분할 수 있다라는 개념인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봤을 때 두께는 앞에서 빼버리고 뭐만 나왔는데 배선의 색을 표현하는 기호 중 빨간색 바탕, 레드죠. 맞습니다. R입니다. R 바탕에 뭐야? 회색, 그레이. 그래서 R, G, R, gray, G, R. G라고 쓰면 그린하고 겹치잖아요. 그래서 그레이는 지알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빨간 바탕에 그레이 줄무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을 답으로 선택하시면 되죠. 자, B가 블랙이라고 했고 파란색은 블루잖아요. 블루. 그럼 파란색은 뭔데? B 하려고 블랙이 뺏겼어요. 그래서 B L U E, L 두 번째 있는 L이 뭐가 된다? 파란색이 되는 겁니다. 검은색이 뺏겼죠. 뭐 이런 개념의 좀 특수한 거 정도 몇 가지만 좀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린 녹색이었고 그린 회색에 그레이 하려고 보니까 이거 뺏겼으니까 지알까지 표현하게 된다. 이런 부분 있죠. 블랙 뺏겼어요. 그래서 brown 비알까지 해서 뭐가 갈색이 되는 겁니다. P는 뭐예요? 핑크죠. 근데 퍼플 하려고 보니까 뺏겼어. 그래서 뭐 피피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개념이에요. 이렇게 있다. <laughs> 누가 봐도 정비 문제인데, 그죠? 구조 문제가 아니라.